KBS 전주방송총국이 전화금융사기 근절을 목표로 연중 기획 보도를 합니다. 경찰과 금융감독원, 지역은행도 함께 전화금융사기 예방 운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서윤덕 기자입니다.
2006년 국내 전화금융사기가 본격적으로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낸 세금을 환급해주겠다고 하면 누구든지 귀가 솔깃하겠죠. 이런 심리를 이용해서 국세청을 사칭한 사기 사건이 잇따라 일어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사칭 대상은 광범위해지고 수법도 다양해졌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이고요. 저희 쪽에서 발부해드린 공문장 혹시 못 받으셨어요?
정확히는 은행연합회 소속이고요. 그래서 3개월 뒤에도 은행권 대환이 가능하신 거예요.
수단도 전화에서 문자로 SNS로 번지면서 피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국내 전화금융사기 피해자는 지난 5년 동안 10만 6천여 명, 피해액은 1조 4천억 원을 웃돕니다. 25분마다 한 명꼴로 속아 1,000만 원 넘는 피해를 보는 셈입니다. 2020년엔 전북의 한 20대 취업준비생이 전화금융사기단의 협박에 시달리다 스스로 목숨을 끊고 최근엔 1,000만 원 이상 고액 피해자가 느는 등 범죄 피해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경찰과 금감원, 은행과 언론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전화금융 사기를 뿌리뽑기 위해서입니다.
어르신들 대상으로 피해가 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찾아가는 그 서비스를 좀 교육을 좀 실시할 수 있도록.
다양한 홍보 활동 및 그다음에 직원들 교육을 통해서 이러한 사고가 방지될 수 있도록.
전북에서도 한 해 평균 740여 건의 전화금융 사기로 150억 원 넘는 피해가 발생하는 만큼 민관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대응하기 위해서는 경찰뿐만 아니고 민관 협력 치안 서비스가 되어야만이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우리 지역사회가 함께 고민하고 함께 대응하겠다는 데 큰 의미를 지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KBS 전주방송총국은 올 한해 이제 그만 전화금융사기 우리 모두 막는다를 주제로 피해를 줄이기 위한 기획보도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KBS News 서윤덕입니다.